이번 시간은 남편복 없는 사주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, 남편 복이 없는 여자분들은요, 부모 덕도 없어요, 사실. 우선적으로 남자 덕이 없는 분들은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누굴 만나도 나한테 득이 안 되는 사람만 꼬여. 예를 들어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. 왜? 되게 이 남자가 어, 어느 뭐 직장도 좋고 뭐 사업을 하면 굉장히 번창하고 돈도 잘 버는 사람인데 나를 만나고 후부터 쑥대밭이 돼. 그거는 그 여자의 기운이랑 안 맞는 거고 그 여자가 남자의 덕이 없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신경 쓰고 책임져야 되는 사람들, 그리고 좀 자수성가해야 된다는 팔자들, 이런 분들이 대부분 남자의 덕이 없다 라고 저는 설명드리고 싶고, 그리고 외로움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어요. 그 외로움이, 누구나 사람은 외로움이 있지만은 그 외로움이 뭐냐면은 한 남자에 만족 못하는, 음, 이 분들은요 절대 남자 덕이 있을 수가 없어요.
음.
왜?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남자 덕이 없다. 근데 어, 구체적으로 어, 말씀을 드리면 남자 덕 없는 분들이 부모 덕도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좋은 점은, 아, 이게 근데 좋다고 말을 해야 되나? 일복이 터졌죠.
와,
<laughs> 이게 근데 좋다고 설명을 드려야 되나? 일복이 터졌다. 그리고 누구한테 안 기대어 살아도 혼자 살아갈 수 있다. 그 말은 시지, 어, 능력, 어, 그렇게 말도 할 수 있겠지만, 능력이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, 쉬지 못하고 일해야 된다는 사주다.
음, 능력이 좋네요.
어, 이것도 좀 포함되었죠. 그런 분들. 어. 좀 그런 분들이 남자 덕이 없어요. 왜? 자기가 더 잘났거든. 사주가요, 자기가 잘났으면은요, 자기보다 못한 사주가 아니면 주위 사람들이 끌기 마련이야.
네,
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덕, 부모의 덕, 이런 게 조금 음, 부족하다.
좋습니다.
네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